신입생 OT까지 시간이 얼마 없는데 어디 선문대 잘 아는 사람 없나?
동료를 찾고 있다고? 나는 선문대의 길잡이. 나랑 같이 있으면 학교에서 길 잃을 수 없지. 일단 우리 학교가 평지인 건 알지? 근데 그만큼 넓으니까 건물 위치를 잘 기억해. 스공본원 자인보 도화까지 선문대. 어때? 각 건물 이름의 앞글자를 딴 거야. 쉽지? 그럼 한 번 더! 스공본원 자인보 도화까지 선문대. 건물 위치 헷갈리면 꼭 불러.
스공본원 자인.
더 있어.
강의실 호수는 공학관, 보건관은 정문을 기준으로 왼쪽이 뒷번호, 나머지 건물은 왼쪽이 앞번호, 오른쪽이 뒷번호인 걸 꼭 기억해.
근데 정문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보통 건물 표지판이 있는 곳이 정문이야.
오, 너 내 동료가 되라.
좋았어!
대학교면 학식 먼저 찾지 않나?
난 선문대의 식탐이. <laughs> 나랑 같이 있으면 배고플 틈이 없지. 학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은 학생회관 1층 학생식당, 오렌지 식당까지 교내에 두 곳이 있어. 학생회관 식당에는 핫도그, 한식, 돈가스, 면류, 피자가 있고 오렌지 식당에는 돈가스, 일본식 카레, 한식, 분식이 있어.
공학관 1층, 본관 지하 1층, 학생회관 1층, 오렌지 식당 옆에 편의점도 있고 본관 1층에는 매점도 있어. 밥 먹고 커피도 마셔야 하잖아. 본관이랑 인문관 앞에 코너킹 카페가 있으니 참고해. 인문관 코너킹에선 와플도 팔아.
와플 먹으러 갈래?
오, 너 내 동료가 되라.
근데 넌 능력이 뭐야?
나? 나는 선문대 범생이. 나랑 같이 있으면 A뿔 식은 죽 먹기지? 우리 학교에 라운지가 많아. 잘 들어.
산학협력관, 인문관, 공학관, 스포츠과학관, 보건관 1층에서는 공부를 할 수 있어.
공부하면 도서관에 빠질 수 없지?
1층부터 4층까지 모두 공부할 수 있는 곳이 있어. 공부뿐만 아니라 원하는 DVD도 볼 수 있고 도서관에서 틀어주는 영화도 영화관에서 볼 수 있어. 공부하다 지치면 4층 휴게 라운지에서 쉬면 돼. 각종 행사도 자주 열리니까 참여해봐.
라운지랑 지하 열람실은 예약을 해야 해. 컴퓨터 연 김에 학교에서 스펙 쌓는 법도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 너 뭐해?
준비됐어.
학교 홈페이지, 비교과 사이트, 에브리타임, 건물 게시판에 정보가 많으니 자주 들어가봐.
난 이번에
다양한 장학재단에서 장학금도 받고 플라이제도랑 파랑사대 덕분에 해외도 다녀오고 글로벌 서번트 리더 공모전도 나가고
학생소통센터 덕분에 해외 취업도 준비 중이야. 또
너 우리의 동료가 되라.
아, 좀 잘 노는 사람 없나? 대학생 땐 좀 놀아야 되는데. 어?
신입생!
너네 동료가 될래?